안녕하십니까. 자, 2022년 임인년이죠. 한 해 동안의 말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각 달마다의 운세 간단하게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말띠분들을 나타내는 이 오화의 특성부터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. 자, 말띠분들을 나타내는 이 오화 같은 경우에는 그 여름의 중심 기운이죠. 여름 같으면 어떻습니까? 자, 사오미가 해당됩니다. 사오미가 해당되는데 4월 음력입니다. 자, 5월, 6월이 여름인데 그 중에서도 이 중심 기운, 하지가 있는 그 달이죠. 그죠? 하지가 있는 그 달이 이 오화가 속하는 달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여름의 중심 기운으로 왕지라고도 하고 또 동물로는 말을 나타내는 그런 글자가 됩니다. 이 세 글자 가운데 여름을 시작하는 이 글자는 생지가 되고요. 자, 중심 글자는 왕지, 자, 마지막 글자 여름을 마무리하는 이 글자는 고지가 됩니다. 자, 그 중에서 이 왕지 같은 경우에는 도화의 기운이 있어가지고 이성의 관심도 크고 또 이성의 관심이 많다 보니까 사치와 허영도 따를 수 있고 또 낭비벽도 나타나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말띠를 나타내는 이 오화의 특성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. 이 오화 같은 경우에는 여름의 중심 기운인 음력으로는 5월에 해당하고 시간상으로는 낮 11시부터 1시까지를 나타냅니다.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그 일본 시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정확하게 11시 30분부터 1시 29분까지 이 시간이 5시가 됩니다. 자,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말띠를 나타내는 이 말 같은 경우에는 그 순발력도 있고 강인한 성격을 나타내는 그런 성향이라 가지고 말띠 분들도 점잖고 내성적이면서도 신중한 편으로 유순하고 온화해 가지고 친절한 그런 성향을 갖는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성격도 부드럽고 용감해 가지고 인기가 있는 그런 타입이 될 수도 있겠고, 다른 사람들과 친화성이 있어 가지고 사람 사귀는 거 좋아하고 또 환경에 대한 적응력도 탁월하다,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그렇지만 이 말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역마의 기질이 있어 가지고 다소 좀 어린 나이부터 직업을 갖는 경우도 많고 또 동적인 그런 자리에 있기를 좋아한다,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성격도 조금 급하고 강한 고집이 있는 그런 경우도 많을 수 있겠고, 자기중심적인 성향에 또 혈기 넘치는 그런 행동으로 인해 가지고 사리 깊지 못한 돌출적인 행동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써야 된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
자, 이번에는 그 2022년 말띠분들의 한 해 동안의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기본적으로 지살의 삼합이 함께합니다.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이동살이라고 합니다. 이동살이다 보니까 주거지나 직장 이동 변동도 생길 수 있겠고, 또 조상이 엄덕 있는 시기라 가지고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자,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삼합이 함께 하네요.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고 합니다. 사회합이다 보니까 학창시절에 그 선배나 후배, 동창생들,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, 자, 이런 분들의 도움이 있거나 그런 분들과 함께 추진한 자, 그런 일들이 상당히 성과가 나는 그런 한 해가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그 미혼자분들은 이성을 만나는 행운이 따르는 한 해가 될 수도 있겠고, 또 어린 친구들은 어떻습니까? 용돈을 벌거나 선물을 받는 자, 그런 한 해가 되기도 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이렇게 삼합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할 때는 그 어떤 일을 해도 기분 좋게 풀려나가는 자, 좋은 한 해가 되겠다, 이 정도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삼합이 이렇게 좋은 기운으로 동작할 때는 직장이나 주거지 이동 변동 아니면 출장 나들이 가운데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크고 그런 사람들의 도움으로 크게 성취감도 느낄 수 있는 자, 좋은 한 해가 되겠다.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네요. 자, 이번에는 그 2022년 임인년이죠. 한 해 동안의 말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9세, 69세 되시는 분들 갑오년에 태어나셨고 청색말에 해당하십니다. 12운성으로는 건록지에 속하네요. 이 건록지 같은 경우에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상당히 왕성히 활동할 수 있는 자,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정물도 풍요로워 가지고 생활의 여유도 생기고 또 부를 축적해 나가는 과정에 속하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추진하던 일에서는 성과도 나타나고 크고 작은 좋은 일도 생기기 쉽지만은 그 자신의 그 주관성이 너무 강해져 가지고 부부간에는 불협화음도 있을 수 있으니까 화목에는 상당히 좀 유의를 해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비견이 건록지에 속하다 보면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상당히 명성을 날리거나 돋보이는 자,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 가지고 안 그래도 좋은 운세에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큰 자, 그런 한 해가 되겠다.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1세, 81세 되시는 분들 임오년에 태어나셨고 흑색말에 해당하십니다. 자, 12운성으로 병지에 속하네요. 자, 이 병지 같은 경우에는 외부 활동도 좀 둔화되기 쉽고 건강상으로도 조금씩 약해지기 쉬운 자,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사업이나 추진하던 일에서는 다소 침체기도 깊어져 가지고 더러는 그 은퇴를 준비할 자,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, 볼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12운성이 그 병지에 속할 때는 교육이나 철학, 종교 같은 다소 좀 정신적인 활동에 심취하거나 추진하시면은 능률도 나고 또 만족도도 높은 그런 시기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식신이 병지에 속하다 보면은 사업이나 직업적인 면에서 조금씩 어려움도 따르고 부침도 좀 심한 그런 시기니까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운세가 될 수 있겠고, 특히 그 여자분들은 자식으로 인해 가지고 걱정거리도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세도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33세, 93세 되시는 분들 경오년에 태어나셨고 백색말에 해당하십니다. 12운성으로 절지에 속하네요. 이 절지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도 잘 나타나지 않고 또 주변 이웃들과 소통도 잘 되지 않는 좀 답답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쩌면 그 세상과 인연을 끊고 살아가는 자연인과 같은 그런 생활일 수도 있어가지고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상당한 주의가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12운성이 절지에 속할 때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자신의 것을 좀 지켜야 되는 그런 시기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재성이 절지에 속합니다. 이렇게 재성이 절지에 속하다 보면은 재물운이 박해가지고 재물도 잘 모이지 않고 또 그 재물로 인해 가지고 곤경에 처하거나 힘든 일이 생기기 쉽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특히 그 남자분들은 아내나 여자 문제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좀 난관에 부딪히거나 어려운 점이 많을 수 있으니까 여러모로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운세다. 이 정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45세, 105세 되시는 분들 무오년에 태어나셨고 황색말에 해당하십니다. 자, 12운성으로 장생지에 속하네요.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갓난아이가 막 태어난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갓난아이가 막 태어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? 주변 사람들의 관심도 크고 축복도 큰 그런 시기라 가지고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크고 또 인덕이 많아 가지고 대인관계도 원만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좋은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어떤 일을 해도 좋은 시기라 가지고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도 있겠고 더러는 그 취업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그 지살기운이 포함되어 가지고 다소 움직이면서 하는 일이나 직업이 적성에 맞다 이렇게 보기도 하니까 자, 그런 부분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장생지운에서는 주변에서 도움을 주는 이도 많을 수 있겠고 또 조상이 엄덕이는 시기라 가지고 여러모로 잘 풀려나가는 좋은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관성이 장생지에 속하다 보면은 자신의 하는 일이나 직업이 다른 사람들한테 좀 돋보이는 그런 일이 되기 쉽고요. 또 여자분들은 남편이 상당히 멋져 보이는 그런 한 해가 되겠다. 이 정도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57세 되시는 분들 병오년에 태어나셨 적색말에 해당하십니다. 천간중이 함께하고 12운성으로는 장생지에 속하네요. 이 천간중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? 여기 병화하고 여기 임수가 이렇게 병임중이 됩니다. 이렇게 천간이 중이 되는 이런 시기에는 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많은 그런 시기라 가지고 여러 가지로 갈등과 고민이 좀 따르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천간중 같은 경우에는 그 현실적인 문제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 그런 문제니까 스스로 자기 마음 달랠 수 있는 여유만 가지면은 별 문제 생기지 않는 그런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가운데 12운성으로는 장생지에 속하네요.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막 태어난 그런 아이와 같은 그런 시기라 가지고 주변에서 도움을 주는 이도 많고 또 조상이 엄덕이는 시기라 가지고 대인관계도 원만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어떤 일을 해도 좋은 시기다 이 정도 볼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운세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장생지에 속하다 보면 학업운이 좋아가지고 새로운 학문을 시작하거나 그로 인해 가지고 명성을 날릴 수도 있겠고, 또 문서운이 좋다 보니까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아니면은 자격증을 취득할 이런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상당히 좋은 그런 한 해니까 조금 적극적으로 대시해봐도 좋은 한 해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2022년 임인년 한 해 동안에 각 달마다의 운세가 어떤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2월달 임인월이고요. 지살의 삼합이 함께하네요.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그 이동살이라고 합니다. 이동살이다 보니까 직장이나 주거지 이동 변동도 생길 수 있겠고 출장 나들이 이런 일도 많은 그런 시기이지만은 그 멀리 이동하기보다는 가까운 거리에 이동이 잦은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삼합까지 함께하네요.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 가지고 학창 시절의 그 동창생들이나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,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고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추진한 그런 일들이 상당히 성과가 나는 그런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사를 하거나 직장 이동 변동 아니면 출장 나들이 중에서 크게 도움을 받는 그런 일도 생길 수 있겠고, 또 환경적인 변화로 인해 가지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을 하는 등 명예가 상승하는 좋은 한 달이 되겠다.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3월달입니다. 계묘월이고요. 자, 연살입니다. 연살인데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네요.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이라고 합니다. 도화살이다 보니까 자신을 드러내고 뽐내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, 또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을 하거나 소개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많아지게 되겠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자, 그런데 보시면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으니까 자신하기에 따라서 좋은 기운도 될 수 있지만은 자칫하면은 안 좋은 기운으로 바뀔 수 있으니까 조금 신경 쓰셔가지고 좋은 한 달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4월달입니다. 갑진월이고요. 자, 월살입니다. 그런데 보시면 역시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네요. 이 월살 같은 경우에는 그 고초살이라고 합니다. 고초살이다 보니까 뭐 씨가 마른다 뭐 이런 의미도 포함이 돼 가지고 약혼이나 결혼식 아니면 돌잔치 같은 좋은 의미를 갖는 그런 행사는 하지 않는 것이 관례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월살운에서는 우울한 기분도 들고 조금 외로운 그런 기분도 들어가지고 옛날에 잘 가던 그런 곳을 찾아보고도 싶은 그런 기분도 포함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보시면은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습니다. 본인 하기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기운도 될 수 있겠고 나쁜 쪽으로 움직일 수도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이 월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뜻하지 않는 횡재수가 생겨가지고 포기한 돈이나 금전이 굴러 들어오기도 하겠고요. 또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도움을 주는 이가 생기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5월달입니다. 을사월이고요. 자, 망신살의 방합이 함께하네요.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그 체면이나 명예에 손상이 가기 쉬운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지만은 그 반대급부가 반드시 따르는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오히려 대길한 운세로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방합까지 함께하네요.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합이라고 합니다. 가족합이다 보니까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있고 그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어떻습니까? 뭐 시험을 보거나 선거 같은 어려운 과정을 치르신 분들은 합격이나 당선, 취직, 영전 등의 영광도 따를 수 있겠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크게 번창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겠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활동성도 강화되고 또 자신의 신분 상승과 더불어 상당히 안정적인 발전도 할 수 있는 좋은 한 달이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그 미혼자분들은 옷을 벗는 그런 동작도 포함이 돼 가지고 약혼이나 결혼 같은 행운도 잡을 수 있는 좋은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6월달입니다. 병오월의 장성살이네요. 이 장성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하던 일들이 어느 정도 완성 단계에 이르러 가지고 자신의 뜻을 한껏 좀 추진해 볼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겠다 해볼 수 있습니다. 이 장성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합격을 하거나 당선, 취직, 승진 같은 명예가 상승하는 좋은 운이 될 수도 있겠고요. 또 재물도 풍부하고 미혼자분들은 배필을 만나는 그런 행운도 따를 수 있는 한 달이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. 별다른 충이나 합이 없으니까 좋은 한 달 만드실 수 있겠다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자, 7월달입니다. 정미월이고요. 자, 반안살의 육합이 함께합니다. 이 반안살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나 전관예우를 받는 자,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현역에 있을 때보다 조금 덜 일하고도 오히려 대우나 보수는 더 나은 자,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거기다 이렇게 육합까지 함께하네요. 이 육합 같은 경우에는 그 대인관계나 환경적으로 상당히 자신한테 우호적인 자, 그런 한 달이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반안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학생분들은 성적 향상이나 진하게 성공할 수 있는 자, 그런 계기도 될 수 있겠고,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으로 인한 수입이 증가되는 자, 그런 시기도 맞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더러는 결혼이나 아기의 탄생 등으로 식구가 느는 기운도 포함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그 반안살이 육합으로 좋은 기운 동작하게 되면은 대결한 운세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8월달입니다. 무신월이고요. 역마살이 함께하네요. 이 역마살 같은 경우에는 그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회사의 그 발령이나 상사의 지시 아니면은 환경적인 변화에 의해 가지고 본인이 원치 않아도 움직여야 되는 자, 그런 기운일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역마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그동안 잘 풀리지 않던 그런 일들을 출장이나 나들이 아니면 유학이나 여행 뭐 이런 바깥 활동 중에 그 해결책이 생기는 그런 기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출장 나들이 중에 행운도 따를 수 있겠고 더러는 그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. 별다른 충이나 합의 없으니까 조금 신경 쓰셔가지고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. 자, 9월달입니다. 기유월이고요. 육해살입니다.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그 저승사자로 보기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뜻은 있지만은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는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 자기 스스로 어떤 일을 추진하기보다는 윗사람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 일을 추진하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는 자, 그런 한 달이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이렇게 육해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상당히 힘든 일을 성취시키거나 자격증 취득 등으로 자신의 그 신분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자, 좋은 기운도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보시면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으니까 조금 신경 쓰시면은 좋은 한 달 만드실 수 있겠다 보셔도 되겠죠. 자, 10월 달입니다. 자, 경술월이고요. 자, 화개살의 삼합이 함께합니다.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향수에 젖는 자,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, 복구나 보존을 나타내는 자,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거기다 이렇게 삼합이 함께하네요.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 가지고 학창 시절에 그 동창생들이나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, 자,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고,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어떻습니까? 옛날에 다니던 직장에 복직을 할 수도 있겠고, 또 전에 하던 일을 다시 시작할 수도 있는 좋은 기운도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특히 그 부부간이나 연인간 같이 가까운 사이에 불화나 트러블이 있었다면은 동료분들이나 아니면 동창생들의 도움으로 재회를 하거나 화해를 할 수 있는 자, 좋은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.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 자, 11월 달입니다. 신해월이고요. 자, 겁살입니다. 이 겁살 같은 경우에는 그 겁탈의 기운이라 가지고 자신이 가진 것을 좀 빼앗기거나 잃는 자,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, 들어는 그 도난이나 분실 같은 자, 그런 손재수도 따를 수 있는 기운도 포함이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지만 보시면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습니다. 이렇게 충이나 합이 없는 이런 겁살 기운에서는 자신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오히려 좋은 기운으로 만들 수도 있겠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겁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면은 자신의 힘을 과시하는 시기라 가지고 생명에 관련된 직업에 종사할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겠고요. 또 미혼자분들은 혼담이 생기거나 약혼, 결혼 등으로 가정을 꾸리는 자, 그런 행운도 따르겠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좀 신경 쓰셔가지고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. 자, 12월 달입니다. 임자월이고요. 재살의 충이 함께합니다. 이 재살 같은 경우에는 그 수옥살이라고 합니다. 수옥살이다 보니까 주변이 꽉꽉 막힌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중요한 약속을 어길 수도 있겠고 지체 현상도 따르는 자, 그런 기운이다 볼 수 있습니다. 주변의 그 이웃들과 소통도 잘 되지 않는 자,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모든 것이 좀 힘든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거기다 이렇게 충까지 함께 하네요. 이렇게 충까지 함께하는 이 재살 기운에서는 피신을 하거나 숨어 지내는 등 신체적으로 압박을 받는 상황도 생길 수 있겠고 각종 구설수나 관재수에도 노출되기 쉬운 자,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건강도 상당히 약화되기 쉬워가지고 수술 같은 자, 어려운 환경을 맞이하기도 하겠고요. 뭐 운전을 하거나 해외로 무역을 하거나 출장 나들이 같은 바깥에서 활동을 많이 하시는 이런 분들한테는 각종 사고수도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해의 1월달입니다. 자, 계축월이고요. 천살의 원진이 함께합니다. 이 천살 같은 경우에는 그 가뭄이나 홍수 같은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환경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자신 주변에 많이 다가오는 자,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어떤 일을 처리할 수도 없는 상당히 어려운 그런 환경 속에서 원진살까지 함께하네요. 이렇게 원진살까지 함께하는 이 천살 기운에서는 다른 사람들의 그 지시나 일로 인해 가지고 신체상의 상해도 입을 수 있겠고 건강상의 문제점도 여러 가지로 노출될 수 있는 자, 그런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모든 일이 뜻대로 잘 되지 않는 답답한 상황이 되기 쉽고요. 또 심리적인 갈등으로 인해 가지고 뭐 절을 찾거나 교회를 찾는 자, 그런 일도 생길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자신이 뜻하는 대로 되는 일이 좀 드물고 다른 사람들과 화합하기도 힘든 자, 그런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특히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는 이런 시기에는 다른 사람들과의 감정 대립이나 불화, 갈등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는 자, 그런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
여러모로 좀 신경을 써야 된다 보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오늘은 그 2022년 임인년이죠. 한 해 동안의 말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각 달마다의 운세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좋은 한 해 설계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